실제 정사 의혹으로 영화계를 흔든 여배우 4인. 1위 이지연. 누드 모델 역을 맡으며 연기냐 현실이냐라는 질문을 남긴 배우. 실제 정사 장면 포함설이 떠돌았고 제작사까지 의도적으로 루머를 조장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이후 그녀는 업계를 조용히 떠났다. 2위 오인혜. 등장 시간은 짧았지만 파급력은 컸다. 국제영화제 레드카펫에서의 과감한 드레스와 함께 실제 정사 논란이 붙으며 이미지가 단단히 굳어버렸다. 연기 활동은 점점 줄었고 결국 2020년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다. 3위 서원. 김기덕의 작품 속에서 강도 높은 압박을 견뎌야 했던 서원. 촬영을 중단하고 싶었지만 조재현의 강압으로 계속해야 했다고 폭로했다. 두 사람의 성추문 사건이 터지며 그녀 역시 업계를 떠나 해외로 향했다. 4위 박지아. 트랜스젠더 캐릭터를 연기하며 호평과 논란을 동시에 받은 배우. 조재현과의 정사 장면이 지나치게 현실적이라는 지적이 나오며 제한 상영 등급 판정을 받았다.